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사순절 제세 번째 날 금요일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제육 장 일에서 육 절 그리고 십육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칠 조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제육 장 일에서 육 절 그리고 십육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우리 묵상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십육 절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사순절 제세 번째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새벽을 열면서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의 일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오에서 칠 장까지를 학자들이 산상수훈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계실 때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들려주신 가르침들을 마태는 여기에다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육 장은 산상수훈의 일부이겠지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갈릴리 호숫가 주변에 작은 산등성이까지 쫓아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주님은 오늘 말씀을 전하셨을 것입니다. 어제 읽은 고린도 후서에서 죄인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죄인이 되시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 중 하나로 하나님과 사람들이 다시 화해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사도가 썼다는 것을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죄로 가득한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죽음의 이유를 생각해보면서 자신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기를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요청했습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 죄인인 것인가라는 것을 깨달으며 인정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치료하심 또 용서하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로움을 선물로 주신다라는 것이 어제 고린도후서의 핵심 구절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라는 인정을 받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지금까지 행했던 선함과 또 율법을 철저히 지켜왔던 일들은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 그리고 예수님의 크크신 사랑으로서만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로부터 의로운 자다라는 선언을 들을 수 있었으니 이제는 의로운 자라는 그 선언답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교회 바깥에서 만나는 어떤 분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일입니다. 맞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덧붙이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니, 그러니 앞으로도 우리의 선함은 그렇게 중요한 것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을 종종 뵙곤 합니다. 이분들의 생각을 성경도 옳다라고 인정을 해줄까요? 오늘 예수님은 의로움, 구제와 같은 것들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은 의로운 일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까? 정답은 예, 의로운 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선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제부터 선을 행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것도 아닙니다. 남에게 의로운 일들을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정확한 가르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오늘 일 절, 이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그렇게 하듯이 내 앞에 나팔을 불지 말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남에게 선을 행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오늘 내게 꼭 필요한 것들을 내 스스로 해결했음을 두고서 내가 음, 나를 구제했어 라고 남에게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구제라는 말을 우리가 쓸 때에는 그 대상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선행도 의로운 일을 행함도 심지어 구제함도 아무 필요 없다라고 가르치셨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의 선행이 또한 의로움과 구제의 목적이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구제하는 일들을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장소에서만 행한다든지, 내가 이러이러한 선행을 했다는 것을 기자들을 다 불러다가 선전하고 자랑한다든지와 같은 모습들이 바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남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경고하십니다. 구제할 때에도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오른손이 한 일을 내 왼손이 모를 정도로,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은 아니겠죠. 아무튼 이 정도로 내가 이러이러한 일로 구제했어요 라는 것을 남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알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보이는 곳에서 금식하고 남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에서 금식함이 은밀하게 행하라고, 이런 일들을 어떻게 하라고? 은밀히 행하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선한 일을 행하는 것, 구제를 하는 일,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을 절대로 금하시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로운 일들을 남들에게 행할 때 그 목적이 다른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고 내가 한 일에 대해 보상을 얻기 위함 때문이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주님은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기도를 남에게 나는 이처럼 의로운 사람이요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종교적 행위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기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것이어야 한다라고 오늘 주님은 가르치십니다. 그렇다면 남에게 내가 구제를 행하는 것, 선을 행하는 것, 의로운 일을 하는 것, 이 모든 것들도 반드시 행하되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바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이러한, 이러한 일을 해줬으니 내 도움을 받은 당신도 나중엔 나에게 똑같이 해주었으면 좋겠어 라는 것을 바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선, 행했던 선행, 자비, 구제, 그리고 기도, 이 모든 것들의 보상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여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말고 보이지 않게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 주실 것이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가 선을 행하고 구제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기도의 대상이 전적으로 하나님이어야 하듯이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구제, 선을 행하게 함, 의로운 일을 하도록 마음을 주시고 힘과 지혜를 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 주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제세 번째 날입니다. 우리를 위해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묵상할 때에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다시금 깊이 묵상해 보십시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 오늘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이 아침 다짐해 보십시다. 선을 행하고 구제를 하며 기도하고 또한 금식을 행할 때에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는 감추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드러내며 하나님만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되겠습니다라고 이 아침 우리 함께 다짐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사순절 제세 번째 날 새벽 말씀 묵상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개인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